안녕, 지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다 hello를 붙여왔어요. 알파벳 스티커로. 음, 오늘 다이소에서 장을 봤는데 요런 세트가 있는데 두 세트 사왔거든요. 근데 한 개는 요 친구고 한 개는 요 친구거든요. 근데 그 세트를 이미 제가 뜯었어요. 그래갖고 다꾸를 해주려고 합니다. 제가 왜 뜯었었냐면은 엠지가 두 번 나서죠. 그러면 오늘도 요 다이어리에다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이, 이 표지에 있던 요 아이를 자를게요. 먼저 이제 붙여줄게요. 요 아이 너무 행복해 보인다. 꽃이 들고 룰루랄라야. 이제 hello 붙여줄게요. 안녕, 나는 고양이야. 너는 왜 나를 다꾸에 붙였니? 아니 뭐 좋다고 그냥 이라고 요 아이가 말해줬어요. <laughs> 이제 이 아이를 붙여줄 거예요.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 좀 떼기가 어려워요. 좀 구겨지고 그래요. 이렇게 핀셋으로 할 때 손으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고요.
요거를 가운데다 붙여주면 좋겠는데 속지가 흰색이라서 이게 잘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어, 색종이에다가 이렇게 입힌 다음에 다시 잘라줄게요. 테두리만. 그러면은 확실히 보이거든요. 요거 말고 요거 합시다. 그래. 제가 붙이는 김에 요거까지 붙여줬고요. 다 붙였어요, 여기는. 근데 이런 데를 더 채우고 싶어도 채울 만한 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것 좀 써줄게요. 요 꽃으로.
음, 좀 복잡한 것 같지만 매력도 있네요. 어, 그래가지고 오늘 다꾸는 다 마쳤고요. 제가 오늘 다이소 다꾸라고 하려고 일부러 다이소 제품만 썼어요. 요거 이 휘날리는 것도 다이소 거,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다이소 거라고 처음에 말씀드렸고, 요 꽃도 다이소 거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너무 좋지만 귀엽지만 그리고 저렴하지만 끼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좋습니다, 저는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안녕.